자, 반갑습니다. 구본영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가 또 나스닥이 1.96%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S&P 500이 1.18, 다우지수는 0.25, 그리고 유럽 증시도 독일이 0.93, 프랑스가 0.87, 영국이 0.18 전반적으로 상승이 나왔고, 전일 이제 미국 시장을 이제 급등시켰던 주요 요인을 보면 미국의 이제 노동시장이 이제 냉각 징후가 나타나면서 국채 금리가 이제 10년물이 이제 4.2%까지 하락이 나왔고, 또 전에 이제 ADP 민간 고용 지표를 발표했는데 15.2만 개로 이제 둔화로 나타나면서 지금 미국의 이제 9월 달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제 살아나면서 주식을 견인했습니다. 그리고 전일 이제 캐나다 중앙은행이 G7 국가 가운데서 첫 번째로 금리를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5%에서 4.75% 금리 인하 단행을 했고, 또 반도체주들이 일제히 급등이 나왔죠. 엔비디아가 역사상 애플을 추월을 하면서 전 세계 시가총액 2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3조 달러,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4천조가 넘는 시가총액이 되면서 그 막강했던 전 세계 1등 애플을 추월을 해서 전 세계 2등이 되었습니다. 거기 이따가 차트를 보시면서 한번 보시고요. 자, 저는 이제 업종별로 보시면은 반도체가 완전 폭등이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무려 4.52% 급등이 나오면서 업종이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반도체 종목들이 엄청 좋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컴퓨터 하드웨어가 3.38, 또 네트워크가 2.45, 그리고 바이오도 1.9, 그리고 인터넷 1.0, 운송 1.1, 이렇게 전반적으로 전 섹터가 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자, 나스닥의 상승 상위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4% 이상 상승 나온 종목 한번 볼까요? 가장 이제 상승 상위 종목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이제 호실적하고 이제 AI 전망으로 11.98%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ASML이 이제 올해 TSMC하고 삼성전자의 최신 극자외선 장비 출하한다는 소식으로 9.5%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모더나 백신도 6.5, 또 브로드컴 AI 반도체 6.1, 또 마이크론, 우리나라하고 밀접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5.58% 상승, 램 리서치 5.3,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5.25, 엔비디아가 전일 자 5.1%가 상승이 나오면서 1000비디아가 넘어선 지 얼마 안 됐거든요. 1224비디아가 되면서 지금 5%가 상승이 나왔으니까 어저께 하루 만에 거의 뭐 한 200조? 200조면 우리나라 하이닉스 두 개가 새로 생긴 셈이죠. 그 정도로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마벨테크 반도체 5.1, 시놉시스 반도체 설계 4.7, 또 일루미나 4.6, KLA 덴코 4.5, 온세미컨덕터 4.2, 다 지금 반도체 종목들이죠. 그리고 AMD 3.8, 그리고 메타 플랫폼스 3.7, 퀄컴 3.6, NXP 세미컨덕터 3.5, 케이던스 디자인 반도체 설계조 3.2, 지스케일러 사이버 보안 3.2, 그 다음에 넷플릭스 2.95, 인투이티브 서지컬 2.6 수술 로봇, 인텔 반도체 2.5, 그리고 글로벌 파운드리 2.4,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1.9. 이렇게 이제 상승 상위 종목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지금 가장 잘 나가는 엔비디아 차트부터 한번 볼까요? 자, 요게 이제 엔비디아의 차트입니다. 요게 이제 한 2년 차트인데 저점이 2022년 10월 13일에 108달러였는데 지금 1224달러 되면서 ten bagger가 넘어서고 있죠. 대단한 지금 회사가 엔비디아가 되겠습니다. 작년도에 이제 그 HBM 히트 치면서 전 세계 증시를 캐리하고 있죠. 아, 진짜 엔비디아만한 미국 증시에서도 뭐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 나가는 종목만 이제 가고 있죠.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상승 상위 종목을 보시면은 자, 빼놓고 자, 오늘 자, 나스닥의 상승 종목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라는 종목이 이렇게 한 일주일 동안 조정 나오다가 한 번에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ASML 홀딩스도 자, 이렇게 그동안 좀 지지부진하다가 갭 상승 양봉 나오면서 전고점을 향해서 돌파하고 있고요. 그리고 브로드컴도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이거를 여기서 봐야겠네요. 자, 보시면은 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우리나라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같이 가는 종목이죠. 지금 하이닉스하고 좀 비슷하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자, 이렇게 장대 양봉 상승 나오면서 신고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이 종목도 반도체 장비, 엔비디아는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이고, 또 그리고 AMD는 좀 엔비디아에 떨어져 갖고 부진하고 있죠.
그리고 메타 플랫폼스도 지난번에 실적 이슈로 갭하락 나왔다가 다 만회를 했습니다. 갭하락을. 그리고 넷플릭스 한번 볼까요? 넷플릭스도 거의 신고가 부분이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전 세계 1등 회사이죠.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엔비디아하고 시가총액이 한 지금 한 2천억 정도밖에 지금, 2천억이 아니라 4천조에서 한 2천조, 4천조, 4천조에서 5%, 한 200조 정도 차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차트이고요. 그리고 구글 한번 볼까요? 구글도 거의 신고가 부근이고요. 아마존, 자, 아마존도 뭐 이 정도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애플 한번 볼까요? 애플. 자, 지금 3위로 이제 물러섰는데 애플도 이렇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달 전에 이제 저점을 치다가 AI 스마트폰 출시를 발표하면서 이렇게 애플도 거의 신고가 부분까지 올라왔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미국 증시를 캐리한 엔비디아에 의한, 엔비디아를 위한 엔비디아의 이제 미국 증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즐거운 휴일 보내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